한 동리에 아버지와 아들이 농사를 짓고 있는데 집에 낫이 부러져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. 얘야, 저 옆집 김씨 아저씨 집에 가가지고 낫을 좀 빌려 갖고 와라. 그래서 이 아이가 갔어요. 김씨 아저씨한테, 아저씨, 우리 아버지가 낫 좀 빌려달라고 하는데요. 그랬더니 이 김씨 아저씨가 낫을 빌려주면 좋을 텐데 안 빌려줘! 장에 가서 새로 사다 써. 그랬어요. 며칠이 지났어요. 김씨 아저씨 집에 있는 아들이 그 아버지 아들 집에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. 아저씨, 우리 아버지가 호미 좀 빌려달라고 하는데요. 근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. 호비를 빌려줘라. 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아버지, 며칠 전에 낫 빌려달라고 갔는데 장에 가서 써 그랬는데 왜 우리는 빌려줍니까? 얘야, 저 사람이 낫을 안 빌려줬다고 나도 안 빌려주는 것, 이거는 복수다. 그리고 빌려는 주면서 내 마음속에 분명히 자기네들은 안 빌려줬는데 왜 나한테 빌려달라 그러나 하면서 마지못해 주는 것, 이거는 증오심이다. 그런데 내가 예전에 낫을 못 빌렸던 것, 이건 다 지워버리고 그저 호미 빌려달라 그러면은 그냥 쾌히 빌려주는 것, 이거는 긍휼과 사랑이다. 세상은 복수로 되는 것이 아니다. 세상은 증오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. 세상은 긍휼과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 그랬답니다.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. 세상에는 수많은 복수와 세상에는 수많은 증오가 있습니다. 그러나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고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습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복수와 증오가 아닌 긍휼과 사랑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.